안녕하십니까, 태광모터스 이현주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포드 익스플로러 이 점 영 에코부스트 차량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육 세대 모델이 출시되면서 가격적인 면에서 엄청 다운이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연식 괜찮고 키로수 괜찮은 차량들을 천만 원 초반대로 얼마든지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제가 준비한 오늘 차량의 장점이라고 한다면은요, 지금까지 주인이 한 번도 바뀌지 않은 일 인 신조 차량이면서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인기 있는 흰색 색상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어, 해당 차량은 이천십오 년에 십사만 삼천 킬로미터를 어, 주행한 차량이고요. 어, 휘발유 차량입니다. 연비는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연비 면에서는 한 팔에서 구 정도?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패밀리카로, 레저용으로 좀 큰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가성비적으로 엄청 괜찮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판매하는 가격은 천백구십만 원입니다. 그럼 차량의 자세한 컨디션 상태 전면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어, 앞쪽에 보시면 네, 연식이 말해주듯이 라이트 부분 백화현상 전혀 진행되지 않았고요. 그리고 엠블렘 부분도 어떤 뭐 부식이라든지 사용감이라든지 그런 면에서 컨디션 엄청 최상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터링 같은 경우 떨어지거나 변색되거나 그런 거 없이 아주 깨끗하게 그 자리를 다 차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에 범퍼 부분이라든지 가드 부분 어떤 충돌로 인한 데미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차체가 높기 때문에 후드 부분 같은 경우 고속주행에서 오는 데미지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후드와 유리가 이 맞닿는 부분인데요. 대체적으로 고무 보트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최근에 리콜 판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시월 달부터 이 부분은 리콜을 실시한다고 하는데요. 이 부분, 네, 그 시월 달부터 리콜 받으셔서 새 제품으로 교환하실 수 있는 어, 장점도 있습니다. 해당 차량 측면부 보시면은요, 어, 둥글게 자리를 잡고 있는 가니쉬 부분이요. 어, 자외선으로 인한 변색이라든지 충돌로 인한 스크래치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타이어가 엄청 좋습니다. 앞쪽에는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뒤쪽에는 금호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앞쪽은 이십이 년 후반기 때 네, 교체를 하셨고요. 뒤쪽은 이십삼 년 중반기 때 교체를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레이드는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모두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십팔 년, 어, 십팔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어, 타이어보다 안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데미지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포드 요 휠 캡 있는 부분이요, 이런 부분도 변색 없이 아주 상태 엄청 깨끗합니다. 어, 십오 년식이기 때문에 외관상으로 데미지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 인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최상급의 컨디션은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드미러 리프트 쪽 보시면은요, 스크래치로 인한 손상이라든지 깨진 현상 전혀 발생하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엔카 진단을 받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roof rack 설치되어 있고요. 썬팅도 짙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썬팅 따로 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앞도어 쪽에 번호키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키 없이 이렇게 열 수 있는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군데군데 손잡이 도어 락 부분이라든지 이 엣지 부분 같은 경우 보호 필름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손상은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어, 보호 필름이 장착이 되어 있는 곳에는 이 부분이 조금 이렇게 이제 가장자리 부분에 이제 흔적이 있는데요. 이거 싫으시면 보호 필름 떼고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단 부분의 몰딩이라든지 가니쉬 부분 보시면은 변색되거나 스크래치 가거나 데미지 입은 거 전혀 없습니다. 어, 뒤쪽까지 정말 스톤 칩이라든지 붓터치 이런 것들 어떤 데미지 찾아볼래 찾아볼 수 없게끔 어, 최상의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후면부 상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부분 썬팅 상태 아주 좋습니다. 어, 기포 일어나거나 스크래치 가거나 그런 현상 없고요. 위쪽에 스포일러까지도 상태 엄청 깨끗하다는 거 추가로 설명드리고요. 테일 램프 쪽 보시면은요, 울차거나 뭐 부분 귀퉁이 부분 깨졌다던가 뭐 그런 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레터링 부분도 연식이 말해주듯이 그 상태는 거의 최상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부분 이 부분 뭐 크랙 가는 경우 많은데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엄청 상태 깨끗하고요. 그리고 아래 범퍼 가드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 충돌로 인한 손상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해당 차량은 엑스엘티 모델로 네, 전동 트렁크까지, 네, 파노라마 썬루프 전동 트렁크까지 옵션으로 제공이 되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칠 인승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열 시트까지 편안하게 네, 착석을 할 수 있는 공간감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로로 길이가 거의 이 미터 가까이 차지하고요. 어, 세로 길이 같은 경우도 어, 다른 에스유브이 차량에 비해서 엄청 큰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은 이 삼 열 시트 공간이 어, 짐을 적재할 수 있게끔 엄청 깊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에서 아래까지 거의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어, 그 정도의 공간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요. 아래쪽까지 짐을 충분히 실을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 아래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시트를 이렇게 잡아당겨서요. 네, 이렇게 하시면은 네, 삼 열로 네, 가능한, 가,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해당 차량 같은 경우 네, 이렇게 어, 보시면은 시트가 가죽 시트 거의 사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엄청 깨끗하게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차량의 하체 부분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십사만 삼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하체 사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통 하체 쪽은 누유나 그리고 하체 소음의 원인이 되는 현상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어, 현가장치 쪽 이쪽에 보시면은요, 등속 조인트, 네, 이렇게 고무로 되어 있는 부분 등속 조인트인데요. 양쪽에 있습니다. 조수석, 운전석 쪽인데요. 보통, 보통 저 부싱 부분이 터지게 되면은 구리스 같은 게 이렇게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보시면 등속 조인트 아무 문제 없이, 네, 상태 아주 깨끗한 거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lower arm 쪽 보시면 lower arm 연결되어 있는 이 부싱 부분, 네, 어, 터짐 현상 하나도 없고요. 그리고 전면부 엔진룸 쪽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이 부분 누유 현상 전혀 없습니다. 보통 이제 누유 같은 경우 그리고 등속 조인트 이런 부분들은 어, 성능 보증으로 다 처리가 되지만 그래도 구매하실 때 문제 없이 구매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운전석 쪽에 비해서 조수석 쪽도 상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등속 조인트 쪽이라든지 lower arm에 연결되어 있는 부싱들이라든지 이런 부분 보시면은 어, 연식이 네, 그대로 반영되는 듯 하게요. 엄청 깨끗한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쪽에 촉매 부분이라든지 네, 하체 쪽 네, 보시면은 네, 뭐 오일류 흐르는 것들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네, 뒤쪽까지 버런시 어, 네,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네, 이상 설명 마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십오 년에 십사만 삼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어, 이 점 영 배기량을 갖고 있는 차량인데요. 외관 모습이라든지 내부의 공간감은, 어, 이천 씨씨 배기량을 가지고 있는 차가, 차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엄청 그 넉넉한 공간을 보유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 전면부터 제가 지금 계속 살펴봤는데요. 어, 단점을 네, 찾을래야 찾을 수 없을 정도로 컨디션이 엄청 좋습니다. 거의 최상급. 그래서 일 인 신조를 또 강조하는 이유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키는 분실 없이 두 개가 제공이 되고요. 어, 버튼 시동까지 제공이 되지 않는 거는, 어, 조금 아쉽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휘발유 차량이다 보니까 역시, 어, 시동을 걸었을 때 정숙성이 확실하게 느껴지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위쪽부터 보시면은요, 어, 듀얼 선루프가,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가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뒷자리까지 확실한 개방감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썬루프 개폐 상태 살펴보면은요, 네, 롤러에 걸리는 거 하나도 없이 아주 조용히 네, 여, 여닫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블랙박스 투 채널로 제공이 되고요. 하이패스 룸미러는 없습니다. 그냥 어, 하이패스 개인적으로 구매하셔서 사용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해당 차량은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네, 조수석까지 모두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내비를 이제 포드 차량 같은 경우 구매하신 다음에 내비의 위치를 물어보시는 경우 많은데요. 이쪽 핸들에서 보시면은 화살표 방향으로 내비가 어느 부분에 있다고 이렇게 스티커로 네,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어, 내비게이션 제공이 되는 상태고요. 그리고 네, 후방 카메라 네, 선명하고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어, 포드 차량 같은 경우는 도어, 도어 트림 쪽이라든지 앞쪽에 대시보드 쪽이라든지 이런 부분 모든 마감재들이 엄청 고급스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감가율도 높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 해당 차량은 연식 좋고 키로수 괜찮은 차량으로 가성비 있게 구매하실 수 있는 최고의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매뉴얼도 분실 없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차량은요, 포드 익스플로러 이 점 영 에코부스트 엑스엘티 모델이었습니다. 해당 차량 이천십오 년에 십사만 삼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아주 인기 있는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주 차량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전면부부터 제가 다 살펴봤지만 흠잡을래야 흠잡을 수 없을 정도의 외관과 내부 컨디션 상태가 거의 최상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판매하는 가격은 천백구십만 원입니다. 어, 해당 차량 레저용 패밀리카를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연비면에서 조금, 어, 약하긴 하지만 그래도 정숙성이 우수한 에스유브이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합니다. 어, 이 차량도 삼 일 시승 삼 일 반품 서비스 적용이 되기 때문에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시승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